멧돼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인터넷으로. 눈 찔러라던데. 멧돼지를 만난다면 뛰거나 소리 지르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등을 보이지 말고 눈을 똑바로 쳐다본 채 움직이지 마세요. 흥분한 멧돼지를 만나면 나무나 바위가 있는 곳으로 몸을 숨기세요. 흥분했는지 어떻게 하는데? 아니, 흥분했는지 어떡하냐? 표정이 없는데? 일단 무기 하나 잡아야 되나? 근데 내가 옛날에 유튜브로 농촌에서 멧돼지가 나와가지고 막 사람들이 돌도 던지고 뭐 바위로 내려치고 막 농기구로 막 후드려 패고 이러는데도 끄딱도 안 하더라고. 무기는 소용이 없고 어찌됐건 높은 곳으로 좀 숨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좀 야생이긴 해 느낌이 여기 지금. 그래서 실제 멧돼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씨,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너무 많이 나네. 괜히 걸어왔나? 밤에는 버스 타고 내려가야겠다. 야경 보면서 내려올라 했더니 밤에 위험하겠네. 아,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더 무섭네. 아, 옛날에 나 미국에서 뭐 내셔널 파크 이런데 캠핑했었을 때 친구들이랑 그 캠핑장에 과일 향이 나는 샴푸를 쓰지 마세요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body wash나 이런 걸 쓰지 말라고, 비누나. 근데 그러면 뭐 곰 이런 애들이 온다는 거야. 나는 근데 그런 거를 아니, 설마 곰이 오겠나, 그냥 혹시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적어놓은 거겠지 했는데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우리 보고 괜찮냐고 가드가 와가지고 괜찮냐고 옆에 있는 사이트에서 그 사람이 곰한테 습격당해서 죽었다 뭐 이런 거예요. 와, 그랬어. 야생동물을 무시하지 않기로 했어. 야생동물의 무서움을. 근데 멧돼지한테 한번 맞히더라도 요거 보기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드네. 너무 예쁘네. 여기가 맹당인가 보네. 딱 벤치가 있네. 맹당이라고. 아, 좋다. 약간 그 파스텔 느낌이에요. 지금 색깔들이 약간. 그래서 더 감성이 있어. 멧돼지만 안 나오면 돼. 그때부터 이제 현실이지. 야생이고 원시지, 원시. 죽느냐 사느냐야. 와, 나 그냥 모르고 지나는데 여기 사람 사는 집 나와서 이제 멧돼지 없겠다 했는데 와, 이거 보여요? 개소름이야. 안에 사람이 없으니까 폐가인가 봐. 폐가 풀이 다 자라있어 안에. 저 보여요? 저 입구? 입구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섭네 여기. 빨리 벗어나야지. 아, 여긴 사람 사나 보다. 차 있는 거 보니까. 근데 가까이 가는데 차 안에도 불 달아있어. 어, 예쁘네. 와, 너무 아름답다. 와, 이거 무슨 꽃이냐? 무궁화 아니야? 아니구나. 이 view를 보면서 살면 진짜 멋지긴 하겠다. 아침이. 와, 이런 데 작업실 하나 있으면 진짜 너무 좋겠다. 마당 딱 있고. 아, 다 왔다. 너무 좋네. 끊어서 입장합니다. 지도가 있네. 항공판이 있네. 내가 지금 여기니까 먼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전략이 이순신 장군님한테 칭찬받는 전략이겠죠? 여기로 먼저 갑니다. 여길 지나서, 아, 길이 예쁘다. 근데 참 관리를 잘 해놨어. 12,000원 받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안 그러면 또 구글 평점이 이렇게 높을 수가 없지. 약간 힐링 캠프 찍는 거기 같다. 이경규 아저씨가 하는 프로그램. 아, 햇빛 좋고 꽃 좋고 새소리 좋고 완전히 좋고 빛이네. 이게 무슨 꽃이냐? 코스모스라 그랬는데 코스모스는 아닌데? 코스모스는 다 졌나 보다. 혹시 여기가 코스모스 있던 자리? 여기 다 꽃이었을 때, 아, 맞네. 이 코스모스 한 잎이 그래도 날 기다려주고 있었네. 여기 딱 벤치가 있는 거 보니까 원래 여기가 엄청난 꽃밭인가 봐. 근데 내가 겨울에 와서 꽃 대신 저기 새가 피어 있어. 여기 벤치 있는 거 보니까 야, 꽃 피면 진짜 멋있긴 하겠다. 너무 좋긴 하겠네. 바다 보이고 딱 이렇게. 여기 꽃 원래 꽃 있어야 되는데. 뭐 없어도 좋아요. 이 겨울의 낭만이 있어. 옛날에 이기대 갔을 때도 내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일기장에 바다랑 풀이랑 같이 볼 수 있으면 최고인 것 같아. 그 뇌과학자 정동선 교수님 그 유튜브 채널에서 그랬어. 사람이 물이랑 풀을 같이 볼 때 가장 창의력이 높아진다고. 기분이 가장 좋아지고. 여기 끝인가 보네. 이렇게 앉아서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이쪽으로 보고 있겠지? 다른 사람이랑 같이 오면. 근데 여기는 코스모스가 엄청 펴있고 진짜 멋질 것 같긴 해요. 그죠? 이 view에, 이 하늘에, 저 바다에, 이 코스모스에. 코스모스는 상상으로 한번 해보세요. 나도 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왜 싹 밀어버렸을까? 일부러 민 거 같잖아 이거. 나온다고? 소문 듣고. 아씨. 어쨌든 너무 좋다. 어쨌든 너무 좋아. 아니 어디 사람이 하나도 없냐 이렇게. 저번에 오사카 그 신사 그 뒤에 거기 정원도 그렇고 가는 데마다 사람이 없어. 이건 동백꽃인가? 이게 뭔 꽃이지? 아까부터 계속 펴있던데. 이것도 예쁘죠? 꽃. 길이 진짜 예술이다 그죠? 아 너무 좋네. 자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오른쪽. 저 로프스키 한번 타보고 싶은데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혼자는 못 타는 거잖아. 저기 있는데 휑하네. 까마귀만 울고. view 너무 좋죠? 내 그림자 보여? 이것도 멋이잖아. 그림자 보이는 거. 나무 색깔 봐봐. 나무 색깔 진짜 이상하죠? 물감으로 칠해놓은 것처럼 저렇게 돼 있어. 아 저기 꽃 많이 피었네. 와 그래도 볼 게 있구나. 얘들은 그 식물원에 많던 애들이네. 쟤들은 처음 보는 애들인데? 얘들은 처음 보는 거야. 예쁘다 얘들. 겨울인데도 이렇게 꽃이 많긴 하네. 아 12,000원은 근데 겨울에 오긴 좀 아까운 것 같다. 겨울 말고 봄이나 가을, 여름에 오면 정말 좋을 것 같긴 해. 여름엔 또 일본 너무 더우니까 봄, 가을 이럴 때. 여기 보면 이게 나와 있는데 4월에 오는 게 제일 좋겠네. 4월에 뭐 안 피는 꽃이 없네. 한 대여섯 개 핀다. 4월이 제일 좋구나 여기 오기에는. 와 저 안에 또 많이 피었네 뭐가. 와 날파리 많다. 얘들은 가짜같이 생겼어 꽃이. 이게 무슨 꽃이냐. 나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 태어나서. 엄청 예쁘게 생겼다. 작은 나무 같아요. 예쁜 불꽃 같아 불꽃. 향기는 없네. 여긴 동물원이에요. 그네도 있고. 완전 뭐 영화예요 여기는. 바다 보면서 그네 탈 수 있어요 이렇게. 느낌 죽인다. 사람 한 명도 없네 어떡해. 염소집이구나. 얘는 첫 피뱅했네. 털이 진짜 곱다. 와 여기 view 미쳤네. 여기 view가 진짜네. 너무 좋네. 와 영화다 영화. 일본 영화다. 사람 소리 하나도 안 들리고 너무 좋다. 저 청소하는 소리가 약간 백색 소음처럼 되게 좋아요. 오늘의 view 여기로 인정. 그 뒤에는 귀염둥이들이 있어요. 또 여기 말도 있어. 근데 말똥 냄새가 엄청나. 빨리 가야겠다. 오래 못 보겠다 애들은. 해녀 아닌 이상 오래 보기 힘듭니다. 근데 이 코스모스랑 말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코스모스가 좀 듬성듬성 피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 감성이면 훌륭하지. 여기 진짜 인스타 막 각 이런 데가 너무 많네. 여기도 봐봐. 와 멋지잖아 너무. 이걸 문처럼 해놨어 나무를. 여기로 가봐야겠다. 근데 찌와 저분도 오늘 한마디도 안 하셨을 거야 나처럼. 사람이랑. 이제 끝났네. 여기가 끝이에요 이제. 여기로 가면 이제 막 휴게소랑 뭐 체험관 이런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쓱 봐야지 뭐. 이제 여기가 봐봐 원래 이랬어야 돼. 근데 아니었잖아. 이렇게 알록달록하지 않았잖아. 아까 염소밭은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 여기 뭐 4월에 한번 더 오든가 해야겠다. 근데 여기 문 열었을라나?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 문 안 열었겠지? 일단 절로 한번 가볼까? 지금 코로나가 아직 겁나서 사람들이 잘 안 오나? 뒤에는 그냥 운동장 같아요. 이게 또 사랑의 관음보살이라 그러네. 왜 사랑의 관음보살이지? 아 이게 또 사랑한다고 해놨구나. 그래 그래라 사랑해라 그래. 아 여기도 명당이다 view. 앉아서 멍 좀 때리다 갈까? 아유 좋다 좋아. 약간 이제 정형돈 머리가 돼가는 것 같아. 옛날 정형돈 단발 때. 좋다. 햇빛 맞으니까.
좋다, 좋아. 혼자 여행하면서 음악 듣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스포티파이 필수인 것 같아. Calm Japanese folk mix. 너무 이 바다의 느낌과 너무 잘 어울려. 잔잔하니. 좋다. 이제 음악 듣고 여기 길로 나왔는데 다 문 닫은 것 같은데? 손님이 없으니까 다 이렇게 문을 닫았네. 진짜 나 혼자 온 것 같아 여기. 내가 전세냈어요 거의. 기념품 샵도 문을 닫았어. 황당하죠. 여기도 원래 가을에는 코스모스, 봄에는 유채꽃 이런 잔디 광장인데 쓸쓸하죠. 근데 이걸로 먹고 산 사람들은 진짜 어떡하냐? 식당 사장님도 이런 사람들은 많이 벌어놨겠지 그래도 이때까지. 이제 올라가자. 지금 4시 반인데 다음 버스가 5시 반에 있네. 걸어가야겠다. 올라가는 것도 한 30분 만에 왔으니까 내려가는 건 더 빠르겠지 뭐. 한 20분 만에 가지 않을까요? 20분 만에 가서 5시 거 타고 딱 가면 되는데 완전히 베스트인데 그게. 4시 반인데 벌써 배고프다. 아, 오늘 너무 많이 걸어서 그런가 봐. 멧돼지도 배고플 시간이라나? 약간 노을 질랑말랑하는 이 분홍빛이 될랑말랑하는 이 하늘이 너무 예쁘네. 지금 노란빛이잖아. 걷길 잘했다. 항상 걷는 게 최고인 것 같아. 3, 40분 거리는 내가 항상 걷거든요. 그냥 다른 나라 이제 여행 오면. 아, 너무 좋네. 이미 배는 떠났고 5시 30분 타야 될 것 같아. 5시가 못하고 천천히 보다가 가야겠다 이렇게. 아, 예쁘다. 너무 예쁘네. 바닷소리도 너무 좋고. 이 다리 진짜 멋있지 않아요? 이거 다리라 그러나 뭐라 그러나? 감성 살벌하다 진짜. 이제 갑니다. 아, 늦게 사길 잘했네. 노을이 멋지네. 야경 되게 멋지죠? 좀 춥긴 한데 멋으로 버틴다. 손등에 감각이 좀 없어 지금. 아, 배고파. 빨리 밥 먹고 싶어 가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노을이 되게 멋있네. 딱 지금 이 시간에. 저기는 되게 큰 쇼핑몰이라던데 저기는 뭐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왔는데 아코메노하마라는 곳이에요. 이 건물이 한 80년 됐대요. 이거를 개조해가지고 만든 데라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은데? 와, 예쁘다. 와, 예쁘네. 신발 벗고 가야 되나? 아, 신발 벗기 싫은데. 워커인데. 一人大丈夫ですか? 이런 분위기예요. 오늘 사람이 없긴 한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근데 공간은 진짜 멋있어. 카운터는 안 된다 그러고 그래서 여기 앉았어. 신발 벗기 싫어가지고. 何がおすすめですか?
お好み焼きで一番味がわかるのは豚玉ですね。
豚玉。
Simple is best。見栄えはまあモダンミックス。
シンプルお願いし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飲み物は大丈夫です。
ビールありますか？
あります。
生。이게 오코노미야끼인데 돼지가 제일 베스트라 해가지고 요걸로 주문했어요. 아, 너무 맛있게 따랐다. 돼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나 봐요.
Make it like a pancake.
아, make the shape.
Mhm.
I was in Osaka 2 weeks ago and I tried okonomiyaki there, but they didn't do that.
Yeah, because Osaka is authentic side of okonomiyaki.
Like more traditional.
Yeah, tradition. Did you eat the one with the noodles? It's called modanyaki with yakisoba.
Where are you from? Fukuoka?
No, I'm actually from the Philippines.
Oh, so you just here for work or?
No, I've been living here for 15 years now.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I actually want to go to Korea.
You want to go to Korea?
I like Korea. K-drama, K-pop.
Yeah.
Are you here for a trip?
Yeah. I have 2 more weeks.
Where are you headed next?
Nagasaki, Kumamoto.
Have you been to Kyoto?
Yeah, but I can't remember anything because at the time I was young. I should go there again because all my friends said Kyoto is really good.
Very, the scenery is really good.
Right? Old buildings, right?
Hmm.
Traditional things.
Yeah. What brings you here?
Because I really like Japanese food.
How'd you find about this place?
This place, Google Map.
<laughs>
I've been to no Island just before.
No, Konoshima.
Yeah.
Yeah.
So I tried to Google where is the nice place to eat.
The best.
Yeah, so I found this place and there's comment. This building is 80 years.
Yeah, it's pretty old. And then we just renovate the.
Yeah. Yeah, so this is cool. The vibe is really good.
We had a lot of Korean customers before, way before COVID.
Oh, really? Before the COVID? I didn't know that. So are you a student?
No, I'm actually the <laughs> manager here.
Oh, you're a manager, yeah. So you have skill now, right? <laughs> But they don't tell the secret.
No, no, it's nothing that's pretty common.
I'm really starving. 이게 약간 안에서 찌는 느낌이네, 고기를. 되게 오래 하네. 와, 맛있겠다. 이렇게 그래, 소스를 많이 뿌려 맛있어. 와, 씨. 아, 맛있겠다. With noodle is Hiroshima.
Hiroshima, then, well, not Osaka, more like Kansai.
So this is Osaka. 아, 오케이. This is two-way chopstick.
Yeah, wait, yeah.
오, that's cool. 와, 가다랑어 춤추는 거 봐봐. 오늘 거의 뭐 홍대 클럽이네. 먹어볼게요.
Yeah,
이 두꺼운 거 봐봐요. 맛있겠죠? 맛있다. 완전 맛있어. 행복. 돼지고기 진짜 많이 씹히고 생강향 좋고 생강향이 소스 많이 뿌려준 거랑 되게 잘 어울리고 양배추 식감 너무 좋고 아, 너무 맛있다.
not many stores put a lot of meat inside.
Right? Yeah. I can feel a bunch of meat.
The name says like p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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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n this tappuri means like a lot.
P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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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Yeah. Yeah, it deserved to have that name. Yeah. 시소도 있네. 시소 맛도 느껴지고 뭔가 엄청 신선하다 그래야 되나? 모든 재료가 막 느껴지는 게. 옛날에 오사카에서 갔던 곳들은 거기도 맛있었어. 되게 맛있었는데 뭔가 소스 맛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먹는 느낌? 근데 이거는 안에 재료들 맛이 다 느껴져요. 되게 신선하게. 그래서 맛있어요. 오사카는 테이블마다 철판이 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구우면서 먹을 수 있었던 게 좋았는데 요거는 뭐 그런 건 없어도 판이 돌판이라서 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요. 끝장. 아, 너무 잘 먹었다. 엔젤링 보세요. 신선한 맥주의 증거. 너무 잘 먹었고 이제 내일 또 많이 걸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일정을 마치는 걸로 지하철 타고 집에 갑니다.